안녕하세요. 바로 그린 그린입니다. 어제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잖아요. 그래도 저희 꽃은 그래도 꿋꿋하게 서 있네요. 제가 좋아하는 데일릴리. 데일릴리 너무 예뻐요. 색상 곱지요. 겹꽃이지요. 너무 예뻐요. 데일릴리가 이렇게 예뻐요. 예쁘지요. 장미기린초도 그냥 주워 담아놨더니 이렇게 예쁘게 피었고요. 아니 예쁘게 자랐고요. 세잎꽁의 비듬도 작년에 심어놨더니 안 죽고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자라줬네요. 예쁘게 자랐습니다. 꽃 피면 예쁘겠죠? 이거는 무슨 꽃인가요? 이름을 잊어버렸어요. 우리 분당 친구가 사진 수국이랍니다. 너무 예뻐요. 예쁘게 키워가지고 자랑질 할 거예요. 이 꽃도 우리 친구가 분할래 친구가 사준 꽃이래요. 너무 예뻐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 예쁘게 예쁘게 잘 키울게 친구야. 고마워. 어제 금꽁의 다리 캐왔어요. 오늘 이거 심으려고 수영도 안 하고 샤워만 하고 얼른 왔어요. 이거 심고 오늘은 안성으로 출발하려고요. 안성으로 오늘은 출발합니다. 이거 심고 안성 용설바이솔로 출발해서 갈 거랍니다. 친구가 기다리거든요. 거기서 타샤 친구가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 풀밭은 언제 꽃밭으로 변해갈까요? 텃밭을 꽃밭으로 꾸미는데 참 오래 걸릴 것 같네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내가 좋아하는 아방가로드가 하나 피었네요. 꽃 생명을 다해간 우리 벨가못들 이제 다 베버려야 되겠죠? 이거 삽목 엄청 잘 돼요. 여기에 이것이 심은지조차 몰랐는데 이 뒤에서 이렇게 숨어서 예쁘게 피워주네요. 글로리오사가 여기저기 심어놔서 어디가 피는지도 몰라요. 아휴, 예쁘다. 그런데 너 그러니까 오래 잡아줄게. 고마워 글로리오사.
우리 집에 이게 뭐예요? 으름이지요. 으름이 주절주절 주절주절 열렸답니다. 으름이래요. 으름. 으름 따라오세요. 백합 번식률이 참 좋으네요. 여기저기. 여기저기 큰 꽃 백합들이 번식률이 참 좋네. 제가 좋아하는 글라디올러스 색상. 그린 그린. 제가 그린 그린 하잖아요. 저희 집에도 코스모스가 한 개씩 피고 있네요. 우리 연밭이 다 망쳐졌어요. 옛날에 여기까지 꽉 찼는데 안 덮어주고 가서 그러는지 작년 겨울에 내가 신경을 안 썼더니 저거밖에 없어요. 연이. 여기까지 꽉 차가지고 꽃이 엄청 많이 피는데. 우우우우우. 이제 나리꽃이 피면 예쁘겠지요. 우리 집에 이 문이 갈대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그라스가요. 근데 제대로 한번 피워보지를 못하고 겨울이 오더라고. 꽃은 별로 이쁘게 못 봤어요. 우리 키위 열렸대요. 예쁘게 예쁘게 열렸대요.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많이 열리면은 나눠드릴게요. 예쁜 도라지 꽃이에요, 우리 거. 와, 우리 백일홍 하나 예쁜 거 피었다. 너무 예쁘다. 노랑 에키네시아가 여기도 있었네. 이뻐 이뻐. 너무 이뻐. 우리 집에서 키가 제일 큰 꽃. 이쁘지 않은 봉숭아가 저기 차지하고 있었네. 너희들 왜 여기 차지하고 있는 거야? 예쁜 글라디올러스가 이렇게 피었네요. 얘도 이쁘네요.
너도 예쁘다. 키가 조금해서. 저는 얘네들이 그렇게 예뻐요. 너무 예뻐요. 너도 예쁘다. 너도 예쁘고. 예쁜 수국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오늘은 안성으로 출발할 겁니다. 요렇게 필 때가 이쁘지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오늘 무척 덥다네요.